자, 주황색이 디지털 핀 중에 물결 표시 있는 부분으로 하나 선택하시고, 여기서는 6번 핀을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5V, 5V에 연결되고, 갈색이 그라운드에 연결되도록 연결을 하시고, 자, 얘 서보 모터인데 얘는 0도에서 180도까지 회전을 해요. 360도 회전 안 하고 0도에서 180도까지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코드를 할 때 45 뭔가 하면 45도 이렇게 회전할 거고, 찡 이렇게 찡 이렇게 회전하는 모터예요. 그래서 한번 코드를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연결은 다 했죠? 자, 얘는 뭐 serial로 표현할 거 아니라서 serial은 잠깐 지워줘도 되고, 자, 요거 지울게요. 요거는 뭐 나중에 tone이랑 no tone은 기억하셔야 되겠죠? Tone, no tone. 그죠? Tone이랑 no tone. 함수로 빼려고 그랬는데 뭐 안 뺐네. 유니티랑 연결할 때 함수로 더 필요한 거 해서 추가시킬게요. 자, 뭐 할 거냐면은, 이 control T 좋네. 자, 얘는 좀 특이하게 모터를 사용하려면은 라이브러리를 include 해줘야 돼요. 우리 유니티로 보면은 using 이거 있잖아요. using editor 뭐 XR에 AR Foundation 사용하겠다. 그죠? 얘도 이 모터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겠다 라고, 얘네는 using이 아니라 샵 include라고 해요. include. 샵 include. 제가 서보 모터라고 그랬죠? 그래서 servo.h header 파일이라고 했는데 C샵에는 header 파일이라는 게 없죠. 여기서는 C는 .c 파일이랑 .h header 파일이 두 개가 존재해요. 근데 header는 뭐냐면은 뭔가 이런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함수 이름들만 이렇게 쫙쫙쫙 나열되어 있고 변수 이름들이 쫙쫙쫙 나열되어 있고 이런 용도로 쓰여요. 그래서 여기를 header를 사용하겠다. 서보 모터를 사용하겠다라는 뜻이에요. 서보 모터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setup에서 얘는 약간 틀려요. 그 pin mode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얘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자, 그 전에 servo라고 해놓고 변수를 하나 선언하는 거예요. 얘가 어떻게 보면은 클래스죠. 그죠? 우리 C샵에서 클래스 사용할 때 클래스 이름 띄고 변수 이름 쓰잖아요. 그죠? servo라고 하나 이렇게 변수 선언. 뭐라고 하냐 이거. 모터를 컨트롤 할 수 있는 변수죠. 자, 선언하고, 자, setup에 시작할 때 점 attach라는 걸 해줘야 돼요. attach. 그 안에는 핀 번호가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서보 모터를 동작하는 그 번호에다가 번호를 넣어주는 거예요. 우리 6번 해줬으니까 6번 넣으면 되겠죠. 6번. 세미콜론. 그러니까 모터가 6번에 달려있으니까 요 servo라는 클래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6번에 모터가 달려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1초마다 0, 90, 180, 다시 90, 0 이렇게. 그러면은 처음에 1초 있다가 90도 됐다가 180도 됐다가 90도 됐다가 이렇게 반복하겠죠? 요거를 만들 거예요. 자, 서보에 요거는 이제 쉬워요. write라는 게 있어요. 우리 analog write 하듯이 얘는 analog write라는 게 아니라 servo라는 우리 클래스 컨트롤하기 위해서 요거를 변수 선언했죠. 그래서 servo.write 라고 해놓고 내가 원하는 각도 넣어주면 돼요. 각도. 여긴 각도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0도, delay 1초, servo, write, 90도, delay, servo, write, 180, delay, servo, write, 90, delay. 이렇게 해주면은 끝. 되나 볼게요. 여러분들 책상에 놓고 하면은 얘 돌아가면서 막 그거 될 거잖아요. 그래서 모터는 이렇게 손으로 들어주고, 네, 플레이만 제가 먼저 해볼게요. 쓰시는 건 쓰시고. 돌아라 제발. 아, 나 안 꽂았어요. 소리를 들어보니까 돌고 있네요, 다들.
딱딱 돌죠? 90도, 180도, 다시 90도. 신기해요. 나도 하면서 신기해. 자, 요거 가지고 문 열면 되죠? 멈춰요. <laughs> 어떻게 멈춰? 뽑아요. <laughs> 뽑아. 뽑았어. 자, 먹고. 자, 요거를 한번 for문으로 한번 바꿔볼래요? 배열 써가지고. 배열 써가지고 for문으로 바꿀 수 있죠? 이 4개가 아니라 배열 한 뭐 각도 45도도 돼요. 45도, 30도 이렇게 다 돼요. 0에서 180도 사이 그냥 숫자 넣어주면 돼요. 아무튼 요거를 지금 몇 번이야? 똑같은 거 지금 4번 썼는데 값은 요거만 배열로 갖고 있으면 되죠? 요거 0 없고 0, 90, 180, 90만 배열로 int형 배열로 갖고 있는 다음에 그 for문 돌려서 요거 뭐 한 두 줄만 이용해가지고 작동하게끔 똑같이 한번 바꿔보세요. 자, 전역 변수로 각도를 하나 int로 angles라고 해놓고 배열로, 자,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나 몇 개 들어간지 몰라. 이렇게 몇 개인지 몰라요. 배열이 몇 개인지 몰라요. 안에. 그래서 여기다가 처음에 0도, 45도, 90도, 120, 135도, 45도 해봐. 맞나? 45, 180, 200, 225 맞나요? 아, 180까지밖에 안 되지? 180, 그 다음 135, 135, 90, 45. 요렇게 돌아가도록 한번 저는 해볼게요. 자, 1초마다가 아니라 요거는 전 거고. 자, for문으로 int i는 0부터 angles에 될 것 같아요. angles의 length 소문자로 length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 뭔가 되는 걸 텐데 안 돼요?
컴파일 에러가 나요.
에러 나요? 아, 그럼 어쩔 수 없네. 자, length 이게 안 되면은 안타깝죠. 자, 컴파일만 먼저 한번 해볼게요. 에러 나니까 이거 함수로 써야 될 수도 있거든. 에러 나네. 안 되네요, 이거.
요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요 개수 둘, 넷, 여섯, 8개, 8개를 넣고 어떻게 해요? 서보를 각각에 맞는 각도로 돌리면 되겠죠? Angles의 i번째예요. 그냥 i를 만들고 angles의 i번째 각도로 돌려라. 그죠? 이거 지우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직 연결 안 해놨죠? 연결하고 플레이. 저 45도씩 돌아요. 여러분도 되죠? 멈추고 싶어. 어휴. 자, 모터는 이게 끝이에요. 모터 조절하면 됐죠?